좋아. 우리 비장한데?
시작.
왜 이렇게 덥지? 이 코엑스 안은 항상 춥다고 해가지고.
어,
영지 왜 이렇게 더워?
나도 덥게 입었어.
영지 왜 이렇게 더워?
짤막하게 나왔어.
이 코엑스 안이 완전 춥다고 해가지고 나는 뭐 또 챙겨오려고 했는데.
안 챙겨오길 잘했네.
현재 시간 1시 34분. 현지, 왜 안 오면? 빨리 와.
나레이션 하세요?
희연지 <laughs> 1층이라고? 너 7번 출구에서 왔다며. 그 7번 출구에서 왼쪽으로 이렇게 스타필드 건물로 들어오는 게 거기가 지하 1층이야.
야, 너무 근접해. 왜?
내가 아까 바로 들어오라 했지. 너 근데 너가 내 말 무시하고 전화 그러니까 이러지.
현지 오늘 진짜 시크하네.
쏘리 쏘리.
빨리 해명해주세요.
아니, 나 11시 한 10분쯤에 나왔는데.
제 전화
네.
아니, 버스가 꽉 찬 거야, 두 대나. 그래가지고 급하게 다시 지하철 타가지고 지금 라운지.
그 제 전화는 왜 끊으셨나요?
오케이. 아니, 끊을게라고
말하고 계시네.
말하고 있는데 아까
말하고 있었어? 잘 안 들렸어. 아니, 빨리 지도를 빨리 봐야 되니까. 아까 방금?
우리 보여?
두 번이나 그랬대.
아, 잠깐만. 아니, 잘 안 들려.
섭섭했대.
잘 안 들려. 아니, 잘 안 들려요, 이게.
네, 알겠습니다.
잘 안 들려요.
자, 뭐 먹을지 정해봅시다.
근데 너무 한식 여거 넷 중에 하나 이렇게 앙 하고
앙.
자, 늦게 온 사람 빨리 고르세요.
잘 골라야 되는 거 알죠?
내가?
실망시키면 가만히 있지 않을 거야.
어디 봐보자.
뭐 먹을래?
너가 고르라고.
시간이 없어.
아니면은 이거
다시 홈을 진짜.
자, 갑니다.
둥둥기릉 둥둥기릉 둥둥.
한식, 야식, 한식. 서양식. 서양식으로 한다고? 근데 뭐 맞아, 눌러보자, 눌러보자.
나는 약간 <laughs> 와, 나 지문 없나?
민영이 지문 없어? 야, 두드리지 말고.
너 지문 있는데?
나도 없나 보네.
아, 내가 보기엔 살짝 해야 돼.
나도 없네.
망했다. 포장다.
엄지로 해야 돼, 엄지로.
아니고요.
<laughs> 아니, 그럼 어떻게 서양으로 가? 아니, 아까 너 안 정했잖아.
그래, 서양으로 가자.
뽀모도로로 가자.
여기?
그래, 좋아.
그래?
길찾기?
자, 어딘가요?
와.
두두두두.
네.
오야, 너무 가까운데?
신문물, 신문물.
자,
가자, 이쪽으로 가면.
잠깐만.
에스키모.
VR 존을 찾으면 메가박스 어디야?
여기로 가면 돼. 아우, 더워.
상단 카메라. 5, 3,
어디 가죠?
어디를 가지?
지금 어디야?
우린 여기야.
어디 눈 감고 찍은 곳 가기.
이거 아니? 눈 감고 찍은 곳 가기? 어.
눈 감고 찍은 곳 가게 콜.
누가 할 건데?
감고 두 바퀴 돌아.
자, 한 번 더.
자, 어디 찍은데?
아, 주차장이고요.
네. 다음 사람.
세 바퀴. 하나, 둘, 셋.
하나, 둘, 오.
다시 원상태. 하나, 둘, 셋.
셋. 죄송해서 하나.
고르세요.
하나, 둘, 셋.
삐에로 쇼핑? 이게 뭐 하는 데지?
이거 특이한 거 많이 판대. 우리 여기 가볼까?
아, 말투 뭐야?
키 작은 사람을 배려하지 못했다.
이거 좋긴 좋은데 눈이 너무 무거워.
이거 여기 왜 미시는 거죠? 안 씻으셨나요? <laughs> 요즘 때밀고 있대. <laughs> 20년 만에.
평소에 평소에 때밀고 있어.
스님. <laughs> 시주 받으러.
여기 어인일로. 어인일로.
카메라 의식하지 마세요.
나 이거 약간 고민 중이야.
카메라 의식하지 말라면서요.
놀라시겠다.
괜찮아, 우리가 보는 거 아니야.
영지 감당 가능할까?
<laughs> 영지는 할 수 있어. 영지는 강하니까.
이거 머리 샴푸할 때, 머리 샴푸할 때 이걸로 하면 되게 좋아.
온갖 피지가 다 묻어있는.
뭔가 사람들의 소비가 너무
희생당했다.
근데 왜 이렇게 사진이 못 나오고 있어?
10개인가 봐. 하나에 1,700원.
오, 합리적인 소비. 왜 피하시죠?
잡았나요? 캐치했나요?
잡았습니다.
왜 근데 뭐 그냥 되게 많다 뭐가.
그러게. 되게 특이하고 재밌는 게 많은데 다음에 마음 먹고 와야겠어. 다음에 또 와야지.
다음에 또 와야지.
이제 지쳤구나.
나는
어, 나 지쳤어.
어디 앉을까 그럼?
그래.
우리 카페나 이런 데 가자.
베이커리?
베이커리. 와, 몇 개냐 이거?
많은데?
와. 폴버섯 있다. 내가 제일 좋아하는 그 맞아.
지금 얘들아 지금 달달한 거 먹고 싶어? 아니면 음료수를 먹고 싶어?
난 약간 음료수긴 한데
둘 다 파는 데로 가자.
뭐가 맛있을까?
가까운 데 가자.
투썸 기기.
오케이.
초코는 실패하지 않아요.
다 뭔데? 다 똑같은 거야?
이 한 입 먹은 요거트는 뭔데요? 야, 너가 고데기를 나보다 잘한다.
그래? 내 건 그 고데기가 너무 커가지고.
우리 저 엘리베이터 타보자. 아, 엘리베이터. 에스컬레이터.
그래.
영지의 위풍당당 신임 걸음.
행복클럽.
야, 바빌론 탈모.
뿌빼씨와 행복. 이거 만약 떨어뜨리면 어떻게 돼? 와, 진짜 무섭다.
조심.
떨어뜨리면 살이.
소리 안 들리니까 너무 웃겨. 밖으로 나갈까?
그럴까?
여기로 나가면
가게.
가게 갈까?
어.
패션 의류.
뭐?
나이키, 아디다스,
<laughs>
스파? 스파. 에이랜드는 에이랜드?
에이랜드?
캐주얼?
에이랜드.
에이랜드.
오.
에이랜드 재밌지.
한번 들어가.
에이랜드.
재밌어?
홍대 에이랜드가 엄청 크잖아.
아.
좋다.
필즈 크중이니.
와우.
오.
꽤나 먼데.
아쿠아 프렌즈 쪽으로
그럼 일단 여기를 한번 가보자.
이거 맞다, 여기.
오케이.
기기즈망.
시리즈 코너랑 이거
오케이. 기기즈망.
기기스마.
이거는 색깔 좀 아니지? 너무 영진하지?
영지다. 이건 영지지.
인정.
이건 영지.
My style.
이거 그냥 영지 이거
페미니야.
<laughs>
페미니야. 어제 파격적 스타일. 파격적으로.
가보자.
잘 어울릴 것 같아.
좋다. 진짜?
이거
알았어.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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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아니, 연사해야 되는데, 연사. 하나, 둘, 셋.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코엑스 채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눌러주세요. 안녕. 잠깐만, 그래.
같이 하는 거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렇게.
하나, 하나,
하나, 코엑스 해?
그럼 코엑스 하자.
아,
하나, 둘.
네가 있어?
아, 다시, 다시.
안녕하세요.
다시, 다시.
하나.
안녕하세요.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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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저희는 어디에 왔지요?
코.
에이.
아, 다시, 다시.
아.